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렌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영변 합성 도전하는 영상 촬영을 위해서 들어왔고요. 아까 전에 요정 캐릭에 모여있던 병코 5만개는 이미 교환을 했고, 이제 투사 캐릭터에 남아있는 병코 5만개를 아크나이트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변경을 하고 나면 영변 합성 도전할 수가 있고요. 일단 이제 합성하기 전에 제가 해적선 보물지도 오늘 갑자기 또 2개를 먹어가지고 그걸 좀 먼저 가고서 재물이다 생각하고 먼저 만들어서 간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해볼 건데요. 네, 이게 만들어졌고요. 자, 바로 날아가죠. 샤, 날아가자. 이 새끼 또 일기장 조각만 주는 거 아니겠지, 진짜? 죽일 거야, 너. 과연? 뭐가 많이 나왔는데 느낌이 쎄하네요. 네, 별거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일기장 조각에 변코 500개. 진짜. 와, 죽이고 싶다. <laughs> 자, 한 판 더 갈게요. 괜찮아요. 네, 병코 썼다고 또 신경 써가지고 줬나봐요, 여러분들. 병코 너 10,000개 썼지? 네, 500개 줄게. 거지 같은 놈. 자, 리스 하겠습니다. 요정 캐릭 갈게요. 자, 요정 캐릭 들어왔고요. 아까 맡겼던 드다 찾아가지고 얘도 해적선 좀 한번 가봅시다. 아, 진짜 좋은 거 좀 주지. 왜 애들이래? 렉 왜 이래? 자, 바로 가겠습니다. 조져, 조져. 트리플 샷. 오, 얘 아프다, 얘 은근히. 뭐 나오나요? 뭐야, 아까 똑같은 상황인데, 이거? 아, 진짜. 와, 이게 뭐야. 이거 싸우자는 건가, 진짜로? 아, 마음에 안 드네요, 이거. 아, 무슨 허구한 날 조각만 줘, 일기장을. 한번 만들어볼까? 제작합니다. 느낌이 안 좋아. 아이, 개스. 아이, 뭐하니, 진짜. 아, 깝깝시하다. 상자는 나중에 깔 생각이고요. 그러면 이제 오늘의 메인인 영변합성 할게요. 자, 이렇게 본캐 다크엘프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합성을 하기 전에, 아, 재물 하나 바쳐야 되는데 재물 뭐 바칠 게 없나? 재물 바칠 거 없나? 아, 또 뭐 각인장비 상자 또 있네요. 28개 깔끔하게 바치고, 네, 합성왕 바로 하겠습니다. 꽝, 나이스. 그치, 안 나와야지. 어디 가서 합성을 해볼 거냐면은, 제가 이제 간절하게 아툰 옆에 가가지고, 네, 비슷하게 생긴 거라도 달라고 하면서 합성을 하겠습니다. 똑같은 자세로다가 한번 있어 볼게요. 칼이 좀 달라가지고 되나 모르겠네.
자, 우리 형님 옆에 딱 이렇게 서 있습니다, 지금. 그렇지, 멋있게 칼 꽂고, 네, 합성 바로 한번 해볼게요. 아크나이트 2개, 네, 블랙 매지스터에, 네, 활쟁이 하나. 느낌이 좀 쎄하니까, 오케이, 일단 인형부터. <laughs> 인형 합성을 이제 또 녹색 많이 모아놨거든요. 두 개만 받칠게요, 두 개만. 자, 두 개만 받치고, 받치고, 받친다, 나 지금. 오케이, 안 쳤죠? 이? 안 쳤고, 두 개만 딱. 하나 더. 자, 두 개째 받쳤어요, 지금. 오케이, 안 쳤죠? 나이스. 좋아. 뭐가 좋아. 자, 한번 해볼게요, 이제. 자, 기도하는 마음으로 눌렀습니다. 정성을 다해서 눌렀는데, 자, 합성합니다. 자, 갈게요. 자! 아! 네, 합성 도전을 했는데, 나올지, 안 나올지, 자, 기대가 됩니다. 자, 합성 버튼 눌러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기도 좀 해주세요. 보시는 분들 제발 부탁드릴게요. 자, 눌렀어요. 누릅니다. 느낌이, 아유, 씨, 없어. 없어. 네, 안 나왔죠? 네. 컬렉이라도. 제발. 아니, 저번에 나왔던 거 왜 또 나와? 저번에 블랙이자도 나왔잖아. 아, 네. 아, 너무 아쉽네요, 또. 영변 도전. 역시 쉽지 않습니다. 아, 근데 진짜 컬렉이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너무 안 나와요, 컬렉도. 속상하네, 진짜. 아, 참. 뭐가 좀 이게 나와줘야 좀 재미도 있고 그러는 거지. 아쉽다. 이럴 때마다 항상 제 변코가 보여요. 아, 내가 46만 개 모아놨는데 뽑으면 어떻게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만 하는데, 아, 그래도 네, 천상에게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네, 열심히 모아볼 거고요. 상자 나 또 그냥 까버릴까 이거? 상자? 그래, 시련 상자 100개 까고 마무리하죠. 뭐 안 나오겠지만은 조각만 나오지 뭐. 조각 3개. 3개 많이 나왔다. 하나 더. 야, 4개 나왔어, 4개. 아유, 4개 많이 나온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상타치야, 이거. 괜찮네. 그 다음에는 이거 인형 코인 상자 열어볼게요. 수수수수수수. 뭐야? 150 아니면 250이죠? 네, 역시. 네, 그렇고. 늘 그래. 또. 야, 이씨. 아휴, 진짜 더럽게 안 나오네. 자, 이렇게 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각인 제상자도 한번 오픈을 해보죠. 네, 120개, 네, 모았는데요. 12일치. 네, 오픈하겠습니다. 자, 갈게요.
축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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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젤. 제발. 축축축축. 야, 이거 렉이냐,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안 바뀌어, 화면이. 60개 깠는데 축이 전혀 안 나오냐? 야, 나와. 아, 깜짝이야, 씨. 나와. 나오라고. 나와라. 안 나오네. 아, 안 나오네요. 아, 뭐야, 어디 갔어? 조졌네. 아, 야, 이게 뭐야, 이게. 이씨, 120개 싹 다 그냥 젤만 나왔어. <laughs> 아, 머리 아파. 네, 오늘은, 네, 안 되는 날인가 보네요. 그죠? 네, 그냥 다 조졌네. 아씨, 영변 좀 나오지. 컬렉이 나오던가. 네, 영변 도전하다가 멘탈 깨져가지고, 네, 그냥 싹 다 또, 네, 말아먹었습니다, 여러분들. 네, 그냥 다 말아먹었는데, 괜찮아요. 또 모으면 되죠? 네, 금방 모읍니다, 여러분들. 네. 네, 이렇게 또 영변 도전에 실패했다는 안타까운 소식 전해드리면서, 네, 오늘 영상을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네, 봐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네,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안녕히 계세요.